In the silence of the hour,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I hear your voice, I feel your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에스더 3장 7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학교에서 억울한 일을 겪어본 적이 있나요? 친구가 잘못했는데 내가 혼난다든지, 누군가의 오해로 인해 내가 따돌림을 당하거나 죄인이 되어버린 경험 말입니다. 정말 화도 많이 나고 속상하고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에스더 3장 7절에서 15절 말씀은 바로 그런 억울하고 불공평한 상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은 에스더 전체 이야기의 전환점이 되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놀랍게도 절망의 순간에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본문은 페르시아 제국 고위 관리인 하만이 제비를 뽑아 유다인을 멸망시킬 날짜를 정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당시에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운명을 신에게 맡긴다는 의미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제비는 1년 뒤 날짜, 곧 12월 아달로 정해집니다. 이건 그냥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만의 악한 계획조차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두시고 시간을 벌어 에스더가 준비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하만은 왕에게 유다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왕의 법을 지키지 않고 나라의 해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거짓입니다. 하지만 왕은 하만을 믿고 그에게 권한을 줘버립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악한 사람이 거짓말로 권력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은 항상 정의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백성은 거짓에 휘둘리지 않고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하만은 온 나라에 12월 13일에 유다인을 모두 죽이고 재산을 약탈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그저 유다인이라는 이유로 모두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수산성에는 공포와 혼란이 가득했고 왕과 하만은 그런 와중에 술을 마시고 즐거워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권력자가 얼마나 무감각할 수 있는지 보게 됩니다. 누군가는 죽음을 앞두고 있는데 누군가는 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이 상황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불공평할 수 있다. 악한 자는 거짓을 통해 세상을 움직이기도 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일하고 계신다. 제비 뽑기의 결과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억울한 상황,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조용히 계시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며 이런 삶의 질문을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억울한 상황 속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불공평한 세상 속에 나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있는지, 내가 당한 고통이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 있다고 믿고 있는지. 청소년 시절은 정체성과 자존감이 자주 흔들리는 시기입니다. 남들과 비교되고 억울한 상황도 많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보고 계셔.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해야 합니다. 상황이 아무리 불공평해 보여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하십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 거짓과 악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 되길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간 세상은 때로 너무 불공평하고 억울한 일들이 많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오해받고 이유 없이 미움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러나 오늘 에스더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하만의 제비 뽑기조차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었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조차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주옵소서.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게 하시고 진리와 사랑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해주옵소서.
Esther standing near the throne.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She did not walk the path alone. With trembling heart, she still believed. Through her, your people were relieved. Though the world may turn away, I choose to walk in your way. For such a time as this, I rise to lift your name, to give my life. No fear.